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가 먼저 찾아오는 최고의 성공 심리학 전문가 박세니 님이 지은 내 안에 잠든 무한한 가능성을 깨워라 어웨이크라는 책입니다. 십칠 년간 이만 사천 건의 사례로 증명해낸 놀라운 변화, 실전 심리 트레이너가 밝히는 잠재력의 기적, 수많은 자기개발 도서, 강연, 코칭, 시키는 대로 따라했는데 내 삶은 왜 제자리일까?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읽으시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먼저 머릿말에서 저자 박세니가 밝히고 있는 마음이 모든것을 지배한다 라는 서문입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단 한 번뿐이다. 모든 사람은 가치 있는 인생을 살 권리가 있다. 그러나 현실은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원하는 직업과 직장을 가지고 사랑하는 사람과 소중한 순간을 나누며 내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를 깨닫는 삶. 이런 완벽한 인생을 손에 넣기란 불가능해 보일 지경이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과 타협하며 적당한 벌이와 적당한 쾌락에 만족하고는 이 정도면 됐어 라며 자신을 위로한다. 한편 우리가 머릿속으로는 떠올리는데 그친 삶을 현실로 이뤄내는 사람들도 있다. 경제적 자유와 시간적 여유를 누리며 생존이 아닌 자아 실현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장 과정에서 혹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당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닫혀버린 진짜 정신을 깨워야 한다. 그렇다면 누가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과연 가능한 일인가? 인류 최고의 무기는 정신이다. 모든 사람의 내면에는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 가능성이 영원히 잠들어 있을지 깨어나게 될지는 오로지 정신에 달려있다. 정신력으로 버티자는 구호를 외치며 억지로 고통을 견디라는 뜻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신력을 단순한 인내심이나 의지력 같은 것으로 오해하고 있다. 사실 인간의 정신에 대해 명확히 밝혀진 부분은 매우 적으며 과학계에서도 최근에서야 주목하고 연구를 시작했다. 그중 하나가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다는 것이다. 이를 증명하는 놀라운 에피소드를 살펴보자. 천구백팔십팔 년생 영국인 에디 홀의 이야기다.
에디는 이천십오 년 자신의 우상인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보는 앞에서 사백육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를 성공하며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또한 사백육십이 킬로그램 기록을 세운 지 삼 개월 만에 사백육십삼 킬로그램에 성공하면서 자신의 기록을 스스로 갈아치웠다. 세계 신기록을 세운 그날 에디는 프로모터에게 다가가 무리한 발언을 던졌다. 내가 내년에 오백 킬로그램에 성공하면 얼마를 줄 건가? 오백 킬로그램이라니. 프로모터들은 웃으며 에디가 미쳤다고 생각했다. 그래, 얼마를 원하는데 말만 해봐. 라고 대답했고 에디의 열성 팬마저 악플을 달며 불가능이라 예측했다. 에디는 여러 과학자와 의사에게 자문하고 연습을 반복한 끝에 이른바 시나리오 기술이라는 것을 터득하게 된다. 이는 바로 상상을 통해 자신의 근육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것이었다. 일반인들은 자신의 전체 근섬유 중에 오십 퍼센트도 쓰지 못한다고 한다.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하는 운동선수조차도 육십오 퍼센트를 쓴다고 한다. 에디는 극단적인 상황을 상상하면서 근육 활용도를 높이는 기술을 습득한 것이다. 에디는 데드리프트를 시작하기 전에 자세를 잡고 눈을 감은 다음 지금 잡고 있는 것이 오백 킬로그램의 바벨이 아니라 자동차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 아래는 사랑하는 내 자식들이 깔려 있다고 상상했다. 이천십육 년 에디는 오백 킬로그램의 바벨 앞에 섰다. 바를 잡은 뒤 그 자동차를 떠올렸다. 그리고 성공했다. 너무 많은 힘을 쓴 나머지 얼굴에 피가 몰려 뇌출혈이 있고 잠시 어지럼증을 보이기도 했지만 그는 바로 일어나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했다. 에디 홀이 보여준 시나리오 기술은 정말 인상 깊었다. 주변 사람 중에 책임감 없이 살다가 결혼을 계기로 완전히 부지런한 사람으로 바뀐 경우가 하나쯤 있을 것이다. 그들도 자신이 부양해야 할 가족들이 굶거나 힘든 상황을 겪는 것을 상상하게 되고 그것을 이겨내려는 동기가 강해져서 전과 다른 존재로 거듭날 수 있었다. 문제는 이런 잠재력을 최악의 순간이 닥쳐야지만 발휘할 것이 아니라 젊은 시절부터 활용했더라면 더욱 좋았을 것이란 점이다.
잠재력을 믿고 그것으로부터 힘을 끌어내려고 하는 의지를 갖추고 살아간다면 누구보다 강력한 힘을 끌어낼 수 있다. 나 역시 그러했다. 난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젊은 시절 나의 생각을 바꾸고 외부의 조건과 인생을 바꿔 실제로 성공을 증명했다. 우리 집은 아주 평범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다지 평범하지 않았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잦은 불화로 집안은 항상 무거운 공기가 가득했고 동생과 나는 늘 마음이 불안하고 위축되어 있었다. 외벌이었지만 그 시절에는 그런 가정이 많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넉넉하진 않았지만 궁핍한 생활은 아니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경제적인 불편함 대신 심리적인 불편함을 많이 느끼게 해주셨다. 이런 결핍을 지지대 삼아서 큰 포부를 가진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러셨으리라. 아주 오랜만에 가족여행을 가는 날이면 외식한다는 설렘으로 식당에 들어갔다가도 메뉴판의 가격을 보시곤 다른 데 가서 먹자고 하시면서 나가는 경우도 있었다. 하룻밤 자고 올 줄 알았는데 비용이 부담되셨는지 그냥 집으로 돌아온 적도 많다. 어린 마음에도 서운함보다는 우리는 돈이 별로 없구나란 생각에 마음이 많이 위축되었던 것 같다. 나는 건포도를 참 좋아하는데 비싸서 마음대로 사 먹지도 못한다라고 하시며 우리를 위해 돈을 쓰실 때면 늘 당신의 희생을 인지시켜 주셨다. 자식에게 경제적인 부족함에 대해 일부러 더 표현하고 강조하시는 듯한 말씀들에서 나는 늘 강한 부담감과 책임감을 짊어지고 자랐다. 공무원인 아버지의 월급은 뻔했고 나에게 돈이라는 것은 언제나 어렵고 암담하고 멀게만 느껴졌던 어린 시절이었다. 이런 내가 이십 대부터 월 천만 원 이상을 버는 억대 소득자가 되었다. 암담한 그 시절 속에서 나는 무엇을 했던 것일까? 나는 그 답을 심리학과 인간의 정신 영역에서 찾아냈었고 내 삶에 적용하고 완전히 변화했을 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심리 상담가로 성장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제는 수많은 사람에게 인간의 핵심 특성과 인생에 대한 성공 법칙을 가르치고 있다. 가르침을 활용한 이들이 각 분야에서 수없이 많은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며 그 효과를 계속 증명하고 있다.
이 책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귀한 지식과 지혜를 담고 있다. 이 내용을 모두 흡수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여 진짜 자신을 찾고 완전히 깨어나라. 제대로 깨어나는 순간 다시 태어난 듯한 느낌이 들 것이다. 부디 이 책을 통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부정적이고 잘못된 생각과 신념들을 폐기하고 올바른 지식과 자아를 확립해서 주변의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도 일깨우는 멋지고 고귀한 일을 해내길 바란다. 당신이 멋진 삶을 살기 위해서 허락을 받아야 할 대상은 다른 사람들이나 세상이 아니다. 오직 자신만의 허락이 필요한 것이다. 오늘 당장 어웨이크하라. 가슴 벅찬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지금과 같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자리까지 오는데 정말 많은 분의 도움이 있었다. 나를 세상에 존재하게 해주신 부모님, 아내의 사랑이 원천이신 장인어른과 장모님, 누구보다 나를 믿어주고 사랑해주는 지혜롭고 예쁜 아내, 아내와 나를 닮은 총명한 아들, 그리고 이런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내 정신을 어웨이크 해주신 모든 스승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박세니. 제일 장 한계. 누가 내 머릿속을 은밀히 조종하는가? 하루 평균 삼십삼 회의 부정암시를 받다. 부정적인 무의식은 나의 잠재력을 가두어 놓는다. 그럼 왜 우리는 부정적인 무의식을 갖게 되었을까? 인간의 본능일까? 나의 성격 탓일까? 아니다. 무의식은 많은 부분은 성장기를 거치며 자연스럽게 형성된다. 부모와 형제, 친구, 선생님 등 주변 사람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우리는 숨겨진 메시지를 전달받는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떤 분야든 모든 지식이 재화 창출이나 이익의 발생으로 연결되고 증명되어야 한다. 실전에서 통하는 지식이야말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지식이 된다. 실전 능력이란 대학에서 키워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키워야 하는 것이다. 사회 분야별로 잘 기능하는 선배들을 보고 그 차별점을 찾아내고 그것을 더 대단하게 가다듬는 노력을 스스로 해야 한다. 아직도 자신의 무능함을 좋은 대학을 못 가서 좋은 직장을 못 얻어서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지의 소치라 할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반복적으로 같은 생각을 주입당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물들어 버릴 수밖에 없다. 스키너의 상자로 유명한 심리학자인 버러스 스키너는 실험을 통해 착한 일을 하고 나서 칭찬을 받는 동물은 나쁜 행동에 벌을 받는 동물보다 훨씬 빨리 배우고 훨씬 효과적으로 배운 것을 습득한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 외에도 후속된 연구들에서 인간에게도 이런 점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내가 놀라웠던 점은 이렇게 많은 심리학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릴 적에 매를 많이 맞고 그 행위에 대해서 정당화되는 분위기 속에서 성장한 경우에는 무의식적으로 체벌이 아이에게 도움이 된다는 믿음이 생성될 수 있다는 이야기다. 나 스스로도 언젠가 내 아이를 때릴 때가 올 것이라고 막연하게나마 생각하고 있었으니 말이다. 부모의 자녀 체벌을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내용의 민법 개정안이 시월 십삼일 국무회의를 통과했다. 이 법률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부터 시행된다. 요즘 아동학대가 사회적 문제로 인식되는 추세라서 이 법이 발의되고 통과된 것이라고 한다. 사랑하는 내 아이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하고 아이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부모가 세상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 자녀 교육을 제대로 하려면 부모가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이라면 성공 가능성을 확신하고 이야기하지만 성공을 전혀 겪지 못한 사람은 실패 가능성이 무의식에 가득 박혀있는 상태로 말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나 안 된다고만 한다.
인간은 무의식에 어떤 암시가 들어오느냐에 따라 생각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부정암시를 주는 사람을 멀리하고 긍정암시를 주는 사람과 가까이 해야만 하는 것이다. 함께 성장할 수 있고 긍정적인 사고관을 가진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내가 먼저 긍정적 사고관을 갖춰야 한다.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성공한 외국인 사업가라는 수식어가 붙는 여성 기업가가 있다. 김태현 회장이다. 백오십이 센티미터의 작은 거인 김태현 회장은 천구백사십육 년 정월 초하루 남존 여비 사상이 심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여자아이가 태어났다고 할아버지는 하늘을 바라보며 조상님, 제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하고 울부짖었고 할머니는 미역국을 솥째 마당에 엎어버렸다고 한다. 아버지는 한량이어서 술만 먹었고 할아버지 눈밖에 나서 유산도 못 받게 되자 이게 다 니년 때문이다라며 어린 김태현을 자주 폭행했다. 어머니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게 다 너랑 나랑 죄인으로 태어나서 그러니 양잿물 먹고 같이 죽자란 소리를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다고 한다. 훗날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사업가가 되었지만 태어나자마자 부모와 가족들로부터 부정암시를 듣고 엄청난 상처를 받아야만 했단 것이다. 김태현 회장이 일곱 살 때 외갓집에 갔다가 우연히 외삼촌들이 태권도를 수련하는 것을 보고 외삼촌을 졸라 태권도를 배우게 되었는데 태권도를 통해 심신을 수련하고 자아의 눈을 뜨면서 심적으로 매우 힘들었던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다. 태권도를 배운 지 일 년 정도 되었을 때 매우 중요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 이 만남으로 인해 김태현 회장은 정신적으로 차원이 다른 존재로 거듭나게 된다. 할아버지와 교분이 있었던 승려가 계셨는데 고대 무술의 대가였다고 한다. 그런 분이 어린 김태현을 물끄러미 보더니 말씀하셨다. 이 아이의 상이 범상치 않군요. 매우 특별한 운명을 타고난 듯합니다. 장차 무사람들을 가르칠 큰 스승이 될 것입니다. 아이의 눈망울을 보니 진실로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읽힙니다. 이 아이를 내 제자로 거두어 가르치고 싶은데 시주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그렇게 해서 김 회장은 산상에서 온 그분을 스승으로 모시고 무술뿐만 아니라 기의 세계를 깨달아 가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분의 가르침은 십여 년이 넘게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되었다. 김 회장의 외삼촌이 초보 단계를 가르쳐준 사부였다면 이 승려는 김 회장이 고수의 경지에까지 이를 수 있도록 가르쳐준 위대한 스승이었다고 한다. 스물세 살이 되던 천구백육십팔 년 그녀는 도망치듯 혼자 미국으로 이민을 갔지만 고등학교 졸업 학력이 전부인 그녀가 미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다. 그녀는 청소 일을 하면서 탈선한 미국 청소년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쳐주고 심신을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고 싶었다. 태권도를 통해 자신이 그랬듯이 건강한 자아를 찾고 멋진 인생을 살게 도와주고 싶었던 것이다. 그래서 버몬트 고등학교를 찾아가 수많은 거절을 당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교장을 설득했고 결국 태권도 수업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미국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쳤고 이때 번 돈을 밑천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실리콘밸리에 사무실을 열어 컴퓨터 한 대 놓고 사업을 시작했다. 태권도 사범으로 일하면서 가르친 수많은 미국 아이들은 김태현 회장의 진심 어린 사랑과 정성 덕분에 정신적으로 매우 건강하고 뛰어난 사람이 되었다. 이들 중에서는 하버드를 비롯한 명문대를 수석 졸업한 인재도 많았고 심지어 어머니로 모시고 싶다며 양자로 들어온 사람도 있었다. 그녀는 그들의 어머니이자 사업 공동체 참모 역할을 하며 큰 기업체의 총수 자리까지 오르게 된 것이다. 현재는 자신이 지은 대저택 스타게이저에 살고 있는데 자택 부지의 규모가 여의도 삼분의 이라고 한다. 이렇게 타지에서 혈혈단신으로 성공한 김태현 회장도 부모로부터는 엄청난 부정암시를 받고 고통스러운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위대한 스승을 제때 만나서 정신 수준을 높일 수 있었기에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이어지고 있는 책의 챕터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복서 마이크 타이슨의 예도 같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굉장히 감동적인 일화가 소개되고 있으니 어, 책을 한번 구매하셔서 읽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